이쪽 밖으로. 자, 안녕하세요. 공구마녀 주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스팀해빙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 스팀해빙기 설명이 잘 찾기가 어려워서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품 언박싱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꺼내시면 이렇게. 자, 이제 테프론 호스를 연결을 해볼 건데요. 이쪽에 보시면 너트가 끼워져 있어요. 근데 요거는 테프론 호스에 먼저 끼운 다음에 테프론 호스를 껴야 됩니다. 얘를 풀러서 먼저 빼주세요. 그 다음에 이 코너 스프링 있는 반대쪽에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얘가 뜨겁지 않은 상태에서는 잘 안 들어가요. 넣어보시면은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라이터가 있으시면 라이터로 지지셔도 되고, 저는 이제 가스 버너로 한번 지져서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조금 이렇게 불에다가 해주시면 이제 부드러워졌을 거예요. 네, 잘 들어가죠? 그러면 이때 아까 빼준 너트를 이렇게 조립을 해줍니다. 스팀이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꽉 조여주세요. 자, 이렇게 테프론 호스는 연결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깔때기를 연결해 볼게요. 깔때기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깔때기는 이쪽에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깔때기 밸브인데요. 이렇게 열고 닫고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닫는 거, 이게 여는 거. 제품을 사용하고 항상 마지막에는 이거를 열으셔가지고 스팀을 빼주셔야 되고요. 물 넣을 때도 열으셔서 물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제 물을 넣어볼게요. 물을 준비해왔는데요. 물은 온수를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냉수를 넣게 되면은 진짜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걸릴 수가 있어요. 온수를 넣어주시게 되면 시간을 조금 단축할 수가 있으니까 온수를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물이 생각보다 되게 천천히 들어가요.
자, 이렇게 물을 넣어주시는데요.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거는 여기 보시면 이쪽에 최저수위선이라고 써져 있어요. 이렇게 짝대기로. 그 다음에 여기가 최고수위 이렇게 있죠. 이거는 뭐냐면은 이 최저수위선 아래로 이 호스의 물이 내려가게 되면은 히터 봉이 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제품에 이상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하실 때에는 항상 최저 수위선을 지켜주셔야 돼요. 이 아래로 물이 내려가게 되면은 이제 히터봉이 타니까 그거는 항상 주의해 주시고 여기만 안 내려가게끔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물은 여기가 최고, 그 다음에 여기가 중간, 최고까지 넣어서 사용하시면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만약에 사용을 하시다가 여기까지 내려갔다 그러시면 물을 다시 채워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다 넣었거든요. 여기가 최저수위선인데 지금 중앙 정도까지 왔죠. 그 다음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이제 사용을 하시다가 최저수위선까지 물이 갔다 그러시면 이제 물을 보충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바로 밸브를 열어서 물을 보충하면 큰일 나요. 물을 보충하기 전에 얼굴을 뗀 상태에서 밸브를 열어서 스팀을 빼주신 다음에 물을 보충하셔야 돼요. 이게 온도가 막 150도, 막 200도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얼굴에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그것만 주의해 주세요. 자, 이제 준비는 완료가 됐고요. 이제 전원을 꽂고 이제 스위치를 켜보겠습니다. 꽂았고요. 이제 전원 스위치를 ON으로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압력 게이지가 물이 데워지면서 올라갈 텐데요. 이 게이지는 지금 이쪽에 보시면 0.4에서 0.6이 있죠. 이 정도까지 게이지가 올라가시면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코드를 꽂았고 전원 스위치를 켜주시게 되면은 이 전원 램프에 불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지금 물이 데워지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여기 압력 게이지에 보시면 0.4바에서 0.6바까지 올라가시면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75mm, 100mm 이런 굵은 관을 녹이실 때는 0.6바까지 올리셔서 사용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 물을 넣은 지 한 5분 정도 됐는데요. 게이지가 조금 올랐습니다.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서 더 버프를 받아서 빨리 올라갈 거예요.
자, 지금은 물을 넣은 지 한 10분 정도 됐는데요. 게이지를 보시면 0.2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이제 이 정도까지 올랐습니다. 이제 조금 더 올라서 과승 방지 스위치까지 작동을 하는 거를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자, 이제 0.6을 넘었습니다. 계속 전원을 켜놓고 있게 되면은 온도가 계속 오르는데요. 이제 설정값이 0.7 정도 되니까 아마 그때 되면은 전원이 차단될 거예요. 오, 지금 보시면은 전원이 차단됐습니다. 그 온도가 이제 0.6과 0.7바 사이네요. 자, 이제 전원이 자동으로 차단이 되었는데요. 이제 다시 이렇게 그냥 두게 되면은 온도가 내리잖아요. 그것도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계속 놔두니까 온도가 0.6바 근처로까지 다시 내려갔어요. 스위치는 켜져 있는 상태고, 자, 이제 게이지가 이렇게 올랐습니다. 지금 0.5하고 0.6 사이에 있는 것 같은데요. 이 페트병을 깡깡 올려왔는데 요거를 한번 테프론 호스로 녹여볼게요. 자, 시작해볼게요. 전원은 켜있는 상태고요. 이제 요 밸브를 열게 되면은 스팀이 여기로 나오겠죠. 열겠습니다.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자, 이제 밸브를 열고 이제 이 물병을 녹여보겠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우와, 오, 너무 신기한데? 오, 끝까지 들어갔죠? 오! 자, 녹여볼게요. <gasps> 대박이다. 끝까지 들어갔어요. 오, 순식간인데? 여기 밑에까지 들어갔습니다. 여기는 완전 물이에요. 자, 이제 사용을 다 하셨으면은 밸브를 잠가서 스팀을 이제 닫아주시고요. 이게 지금 온도가 굉장히 높아져 있는 상태여서 스팀을 빼주셔야 됩니다. 그럼 전원을 끄시고 요 밸브를 열어서 이제 스팀을 다 빼주시거나 아니면 뺄 수가 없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온도가 다 낮을 때까지 기다리신 후에 여기서 밸브를 열어가지고 물을 퇴수시켜 주시면 돼요. 그럼 저희는 이제 요거를 열어가지고 스팀을 빼주도록 할게요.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스팀이 다 빠졌습니다. 다 빠지면 이제 게이지도 보시면 0으로 내려갔죠. 자, 이제 스팀을 다 뺐는데요. 이제 요거를 장시간 이렇게 보관을 하시거나 뭐 차로 이동하시거나 하실 때는 물이 들어있으면은 동파가 쉽고 좋지 않거든요. 그럴 때는 요 밸브를 열어서 물을 빼주셔야 되는데요. 지금은 뜨거우니까 식은 상태에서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저희가 별매로 판매하는 스팀건인데요. 어떤 경우에 필요가 하냐면 자동차 세차를 할 때나 아니면은 예를 들어 뭐 파이프 같은 거 녹이실 때 겉에면 먼저 녹이실 수도 있고, 또 바닥 청소할 때도 굉장히 편하고, 그 다음에 실내 세차 할 때 이제 스팀 세차로 많이 하잖아요. 자동차 매트나 자동차 시트 같은 거 본네트 올리셔가지고 그 안에 청소하셔도 되고 그런 용도입니다. 그 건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하면 돼가지고 굉장히 편하고요. 이제 설명을 해보면은 열으시면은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5m 호스랑 그 다음에 건 들어있고, 요거는 이제 분사 노즐이에요. 여기다가 이렇게 꽂으시면은 분사 되는 노즐이고, 그다음에 니플이 두 개가 들어있어요. 저희가 테프론 호스를 사용할 때는 요게 필요하지만 테프론 호스를 사용을 안 하시고 만약에 스팀 건으로 사용하신다 그러시면은 요 금색깔을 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끼셔서 여기다가 이제 스팀건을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들어있는 요 구멍 뚫려 있는 노즐이 있어요. 이거는 직사 노즐입니다. 일자로 쭉 나가는 거. 테프론 호스가 있거든요. 테프론 호스는 이제 스팀건을 사용하실 때 이쪽에 테프론 호스를 감으시고 그 다음에 호스를 건에 연결하실 때 이거를 먼저 풀러서 여기다가 테프론 호스를 감으신 다음에 얘를 호스에 껴서 호스를 결착을 하신 다음에 얘를 마지막으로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건에다가 호스를 조립을 해볼 건데요. 먼저 여기에다가 테프론 호스를 감아줄게요. 테프론 호스는 기본으로 들어있고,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감아볼게요. 감으신 다음에 얘를 먼저 이렇게 끼웁니다. 테프론 호스를 감지 않으면 아마 스팀이 셀 수도 있어요. 이렇게 힘줘서 껴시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요거를 자, 이렇게 끼우시면 건에 호스는 조립은 끝났고요. 이제 얘를 끼우셔야 되는데 아까 이 금속 니플을 꼈죠. 자, 이 니플을 끼기 전에 여기다가도 테프론을 감아줍니다. 일단 실험이니까 조금만 감을게요. 감은 후에 얘를 끼고 니플을 끼고 호스를 끼워줍니다. 건 연결은 끝났습니다. 자, 이제 이 스팀건에 분사 노즐을 꼈고 이제 밸브를 열어서 한번 이 바닥을 스팀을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 좋은데? 자, 사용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쪽에 보면은 새똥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런 거 닦으실 때 이제 먼저 스팀으로 싸주신 다음에 청소를 하면은 굉장히 빠르게 할 수 있잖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스팀건에 이렇게 일자 노즐을 껴놓은 상태거든요. 아까는 그냥 분사 노즐만 꼈고 지금은 일자 노즐을 껴놓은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도 한번 이제 스팀을 해보겠습니다. 어때요? 뭔가 더 직사가 느껴지시나요?
네, 뭔가 좀 이렇게 중점적으로 할 때는 이 노즐을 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아, 중점적으로 할 때 이쪽으로, 밖으로. 응. 자, 오늘은 이렇게 스팀 해빙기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주대리였습니다.